그 꿈을 이뤄야지만 내 인생이 의미가 있고 그 꿈이 응답받아야지만 내가 지난날 나의 아픔에 대해서 보상이 생기는 거고 내가 얼마나 쓸모있는 존재고 대단한 존재인지를 그 꿈을 통해서 증명시켜 보인다던가 막 비장해지지 마세요. 의미부여하지 마세요. 꿈은 그냥 꿈이야. 꿈을 쫓을 때 빠지는 함정. 그래, 내가 꿈에 대한 환상, 착각 다 알겠고 걷어냈어. 꿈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다 알겠고 내려놨어. 그래서 내가 판도라님 알려준 대로 건강한 방식으로 그 전에 진행했던 많은 감정학교 수업과 영혼학교 수업을 참고해서 내가 꿈을 쫓았어. 그때 여러분들이 필연적으로 마주하게 되는 함정이 있습니다. 꿈을 쫓을 때 반드시 만나는 함정. 그 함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꿈을 떠받들면 안 됩니다. 꿈보다 여러분들이 더 위에 있습니다. 꿈은 여러분들을 더 성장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즐거운 체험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한 미래의 방향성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헌신하고 투자한 하나의 목표입니다. 꿈은 여러분들을 위해 존재하지 여러분들이 꿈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꿈한테 간택을 받고자 꿈을 떠받들지 마세요. 그 꿈이 여러분들의 시간과 애정과 여러분들의 감정을 쏟아부을 정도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인지 정기적으로 체크하세요. 때로 잘 모르겠다면 다른 것들에 눈을 돌리세요. 근데 그 중에서 얘가 제일 마음에 든다면 유지하세요. 백 퍼센트 확신 있는 꿈이라는 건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없습니다. 꿈은 만들어가는 거고 완성시켜가는 겁니다. 처음부터 한눈에 딱 완벽하게 그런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백 퍼센트 확신하는 꿈을 가지지 못할 확률이 훨씬 훨씬 높습니다. 그걸 확신을 가지려면 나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세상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내가 이 삶에 왜 태어났는지를 알고 내 영혼과 소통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순간 나한테 꿈은 이거다. 내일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이런 종류의 확신은 가질 수 있지만 결코 누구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내 평생의 종착지라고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꿈이든 말두고 받고 떠받들려고 하지 마세요. 꿈은 여러분들에게 소비될 뿐이고 여러분들의 간택을 받아서 지금 그 자리에 올랐을 뿐이고 여러분들에게 봉사하고 있는 중이고 여러분들은 그 꿈이 주는 즐거운 동기부여와 희망과 용기를 통해서 자기 삶을 발전시켜 나가면 될 뿐입니다. 그 꿈이 여러분들을 더 이상 즐겁게 하지 않는다. 여러분들을 괴롭게만 하고 하나도 좋은 피드백을 안 준다. 갈아 끼세요. 두 번째 함정. 처음부터 완벽한 하나의 꿈을 확신할 필요는 없다. 여러분들이 자꾸 꿈을 찾고 계획을 만들고 그 계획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첫 번째 단계 자꾸 막혀요. 어떤 단계? 꿈을 찾는 단계. 왜? 내가 이제 내 시간과 에너지와 내 인생을 투자하려고 보니까 나중에 휴지 조각이 될 것들에 내가 투자를 하는 게 뭔가 마음이 걸려. 나중에 내가 이것들의 마음이 식을까 봐 뭔가 섣불리 투자를 못하겠어. 내 마음이 갈대처럼 흔들릴까 봐. 내 마음이 바람필까 봐. 이 꿈에 열심히 투자했던 시간이 무색하게 갈아탈까 봐. 여러분들은 계속 실험할 거예요. 내 멱살을 붙잡고 좋아하니? 좋아하니? 목숨을 바칠 수 있어? 목숨을 바쳐! 그러면 내가 투자해볼게. 더 이상 시행착오 안 겪는다고 확답해. 그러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들이 맹세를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슬프게도. 하지만 이건 매우 기쁜 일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권태기 없이 늘 새로운 무언가를 심지어 다수의 꿈을 동시에 열렬하게 좋아할 수 있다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의 꿈에 해바라기처럼 일편단심을 바라지 마세요. 꿈은 다다익선이에요.
여러분들에게 그 여러 개의 꿈을 이룰 만한 능력이 없어서 그동안 마음을 접으셨죠? 그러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 개의 꿈을 이, 삼 년에 한 번씩 계속해서 수집할 수 있도록, 아무리 큰 꿈이어도 쪼개서 가질 수 있도록 알려드릴게요. 체념하지 마세요. 지고지순 하지도 않으면서 지고지순한 척 하지 마세요. <laughs> 일편단심 될 수 없는데 자기한테 그런 걸 강요하지 마세요. 마음이 끌리는 걸 어떡해. 사랑에 빠지는 걸 어떡하냐고. 결혼했으면 바람 피면 안 되겠지만 꿈은 바람 펴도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꿈을 쫓을 때 빠지는 함정. 꿈에 과도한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이 꿈이 얼마나 멋지고 대단하고 뭐 알겠어요. 알겠는데 그 꿈을 이뤄야지만 내 인생이 의미가 있고 그 꿈이 응답받아야지만 내가 지난날 나의 아픔에 대해서 보상이 생기는 거고 <laughs> 울분이 풀리고 내가 얼마나 쓸모있는 존재고 대단한 존재인지를 그 꿈을 통해서 증명시켜 보인다던가 내 삶의 의미는 지금까지 없었는데 이 꿈을 이룸으로써 생긴다던가 막 비장해지지 마세요. 의미부여하지 마세요. 꿈은 그냥 꿈이야. 그것 자체로 의미가 있어요. 그냥 그 정도야. 이게 안 이루어지면은 뭐 내가 죽을 거네 마네. 여러분 낭만적인 거 좋아하는 거 알겠어요. 영웅의 대서사시 좋아하는 거 알겠어요. 근데 의미부여하지 말자. 얼마든지 실패할 수 있고 여러분들 계획보다 훨씬 늦춰질 수 있고 여러분들이 잘 알지도 못해서 얼마나 사랑할지 예측할 수 없기도 하고 그 꿈을 이루는데 얼마나 많은 것들을 공부해야 되는지 파악도 안 됐는데 너무 쉽게 자기의 존재 가치를 거기 걸면 되겠어요? 내가 쓸모있는 존재인지 아닌지 이 꿈을 이룸으로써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딴 소리를 왜 해? 여러분 꿈보다 중요한 여러분 쓸모 같은 거는 물건한테 붙이는 거예요. 여러분 쓸모 있을 필요 없어요. 누굴 위해서 여러분들 쓰여지지 않는답니다. 여러분들 그냥 살아간답니다. 근데 이왕 사는 거 나를 위해 행복하게 나의 행복을 쫓는 거랍니다. 여러분들은 본디 생명 자체로서 존엄성을 가지고 있답니다. 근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여러분들이 부품으로서 뭔가 역할을 해내야 되니까 사람들이 자꾸 여러분들한테 쓸모 있게 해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한테 기대하는 바가 많아서 너 이러지 않으면 쓸모없는 딸이야, 쓸모없는 아들이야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 존재 자체만으로는 사실은 일 차적으로는 누구도 가치 판단을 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감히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고기가 아니에요. 등급 매기지 마세요. 근데 이 사회에서 어떠한 역할을 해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용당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한테 귀한 사람으로 대접받고 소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상대방의 선호도에 맞게 여러분들을 바꿔가고 행동하고 그럴 뿐이지 그건 이 차적인 의미 부여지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은 아무 문제 없어요. 괜찮아요. 사랑스러워요. 남한테 사랑받을 권리는 없지만 스스로 사랑 충분히 해도 돼요. 인정해줘도 돼요. 누구 허락받지 마세요. 당신 괜찮아요. 그냥 갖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걸 가지려면 뭔가를 해야 되니까 우리는 노력을 할 뿐이야. 우리가 별로인데 그래서 괜찮은 인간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사는데 지장 없고 우리는 살아가는 걸로 충분한 존재야. 그냥 이유가 없어 태어났어. 그냥 <laughs> 놀려고 태어났다고. 아, 잘 놀면 끝이야. 안 놀아도 돼. 그냥 태어났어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선택해서 우리가 쓸모 있어서 태어난 게 아닙니다. 꿈을 위해서 본인을 헌신할 필요도 희생할 필요도 증명시켜 볼 필요도 없는 게 그래서예요. 아무것도 증명시켜 보이려고 하지 마세요. 꿈의 의미 부여를 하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진다면 그건 문제가 여기에 있는 거지 내가 문제가 아닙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나를 초라하게 생각하는 내가 문제인 거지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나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다른 꿈으로 옮겨가는 마음을 받아들이고 환영하세요. 내가 지금 하나의 꿈에 빠져있어, 푹. 근데 뭐가 조금 흥미가 생겨. 나 이러다 바람 피면 어떡하지? 그냥 안 볼래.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받아들이세요. 왜? 더 하면 돼. 얘도 좋고 너도 좋다. 그래서 지금은 내가 바쁜데 넌 이따가 이뤄줄게. 일단 대기해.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인생에 꿈은 다다익선이니까 그냥 그 꿈 자체만으로 여러분들한테 즐거운 유희가 되니까 상상해보고 어, 이것도 나중에 내가 이루면 좋겠다. 그러면 오히려 지금 내가 쫓고 있는 꿈을 빨리 이루고 싶어서, 더 잘 되고 싶어서 더 열심히 할 수도 있어요. 하나의 꿈이 다른 꿈에 지원을 해줄 수 있다고. 또 한편으로는 아, 얘를 빨리 이루고 얘도 이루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동기부여가 되기도 한다고. 어쩌면 얘를 더 많이 사랑해서 얘가 근데 더 사랑하는 것도 있는데 얘가 더 잘 될 것 같아. 얘가 더 빨리 될 것 같아. 그러면 얘한테 너 잠깐 기다려. 얘 먼저 하고 너 해줄게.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한테 더 좋은 선택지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받아들이세요. 여러분들이 새롭게 받아들이는 그 가능성에 더 많은 사랑을 느껴도 이득이고, 그게 생각보다 내가 원래 쫓던 꿈보다 약해도 이득이에요. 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대상이 많을수록 여러분들의 삶은 풍족해져요. 사랑하면 뭔가를 선물하고 싶고 그 사랑을 확장하고 싶고 퍼뜨리고 싶거든요. 이 세상은 번영과 확장과 공유 게임이에요. 사랑은 필연적으로 확장과 공유를 유도해요. 여러분들이 누구를 사랑하면 그 존재와 많은 것들을 공유하고 싶을 거고요. 더 성장하고 싶을 거고요. 더 대단한 사람이 되고 싶을 거예요. 그건 그 사랑하는 대상이 꿈이어도 마찬가지고 사람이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사랑하면 그 일을 더 많이 즐기기 위해서 더 성숙한 사람, 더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을 거고요. 내가 이렇게까지 멋진 걸 한다는 거를 세상에 막 공유하고 싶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필연적으로 많은 행복한 체험들을 하고 많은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많은 풍요를 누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존재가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 삶은 풍족해져요. 여러분들은 더 많은 것들을 이루게 돼요. 사랑은 모든 면에서 여러분들을 도와줍니다. 많은 동기부여를 시켜주고요. 여러분들이 세상에 잘 정착하게 만들어주고요. 더 나은 존재가 되고 싶다는 열망을 심어주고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것들을 공유하고 공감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열정을 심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얼마나 많은 꿈을 이룰 수 있는지와 상관없이 여러분들 안에 여러분들을 설레게 하는 꿈들이 많으면 여러분들은 살아갈 만한 원동력을 아주 많이 얻게 되고요. 하나의 꿈이 아니라 여러 개의 꿈을 이루고 싶다는 열망 때문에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하게 될 거예요. 내가 이렇게까지 실행력이 엄청난 사람이었나? 이렇게까지 효율적으로 똑똑하게 일하는 사람이었나? 사랑하니까 하게 됩니다. 사랑하니까 인내하게 되고요. 사랑하니까 용기가 생기고요. 사랑하니까 새로운 나를 발견하게 돼요. 사랑이 여러분들의 원동력이라면 사랑에 빠지는 걸 거부하지 마세요. 근데 그 사랑이 건강치 못한 사랑이라면 여러분들이 좀 피곤할 수 있어요. 이 사랑에 많은 의미부여를 하고 이 사랑에 많은 기대와 환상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사랑이 보답되지 않는다는 것에서 굉장히 화를 내고 분통함을 느낄 겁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쫓았는데 그게 잘 안 되면 그에 대한 배신감으로 그 꿈을 포기해버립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했는데 그 사람이 나만큼 그 사랑을 돌려주지 않으면 그 사람한테 상처를 줍니다. 불건강한 사랑은 여러분들을 아프게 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사랑하는 거를 많이 꺼려했을 텐데 제가 사랑에 대한 수업을 많이 했었죠.
미숙한 존재의 미숙한 사랑이라는 수업도 했었고 사랑 에너지 또는 애정결핍 이런 수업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강한 종류의 사랑은 여러분들을 성장시킬 수밖에 없고 번영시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 하나의 꿈만 쫓을 수 있는 사람이어도 다양한 꿈들이, 다양한 이상향들이, 다양한 가능성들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왔을 때 두 팔을 벌려서 일단 와봐. 나랑 같이 놀아보자. 내가 지금 능력이 좀 부족하고 시간이 좀 없어서 너희들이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 하지만 내가 정말 정말 사랑한다면 너희들하고 약속할게. 언젠간 꼭 너희들이 세상에 나올 수 있게 내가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막 뭔가 마음이 울컥하지 않아요? 제가 너무 꿈에 많은 의미부여를 하지 말고 꿈을 떠받들지 말라고 해서 꿈을 함부로 대하라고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닙니다. 오히려 꿈한테 의존하지 않고 꿈한테 기대하지 않고 꿈이 해줄 수 있는 것과 해줄 수 없는 것을 반드시 구분해서 내 역할을, 내 본분을 까먹지 않는 거예요. 꿈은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서 나한테 열정과 희망과 애정과 내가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하지만 그 행동을 내가 하고 그 믿음을 진실로 받아들이고 내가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거를 받아들이고 행동하는 거는, 머리 쓰는 거는, 배우는 거는 내가 해야 돼요. 근데 꿈한테 그 많은 걸 떠넘기지 마세요. 꿈은 그 정도의 힘이 없어요. 꿈을 협박하지 마세요. 야, 네가 날 알아서 움직이게 해야지. 그래야 꿈이지. 넌 진짜 꿈이 아니구나. 억지 부리지 마세요. 강요하지 마세요. 오다가도 도망가겠다. 꿈들이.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꿈을 쫓을 때 빠지는 함정은요. 꿈에 대한 과도한 기대로 현실을 부정하거나 외면하지 말 것. 여러분들이 쫓는 꿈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겠어요. 그게 얼마나 멋진지도 알겠어요. 근데 아무리 그게 멋져도 여러분들 현실을 절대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현실로부터 도망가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여기에 현실이 있기 때문에 이 꿈이 있는 자리까지 징검다리가 존재하는 거예요. 지금의 여러분들 부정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왜? 시간의 달 수업에서 제가 얘기 드렸죠. 시간의 달 수업 안 들으신 분들 한번 들어보시는 거 추천드리는데요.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각각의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과거는 과거만의 역할을 하고 현재는 현재만의 역할을 하고 미래는 미래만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건 현재밖에 없어요. 과거는 뒤에 덧붙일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을 겪었지만 이것으로 인해 난 성장했다. 그래서 이 기억은 나한테 매우 이득이고 나의 자양분이 되었다. 이렇게 이 차 가공할 수 있는 것뿐이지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바꿀 수 있는 건 현재밖에 없습니다. 현재가 내 인생의 궤도를 틀 수 있는 핵심 포인트예요. 미래는 나에게 가능성을 보여주고 방향성을 보여주지만 미래 자체로는 아무 힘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미래의 모든 패를 다 올인을 하고 망상 속에 살며 현재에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새싹도 심지 않는다면 미래에 그 새로운 나무는 없습니다. 나무는 반드시 아무리 거대한 나무여도 새싹이던 시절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나무만 바라보고 나무가 어떻게 생기게 됐는지, 나무가 처음에 씨앗이었고 그 작은 씨앗이 새싹이 되어서 나무가 됐다는 거를 중간 과정은 까먹고 나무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내 머릿속에 있는 나무만. 그리고 현실에서 새싹을 심지 않습니다. 그러면 절대로 그 미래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그 미래는 계속해서 미래로만 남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미래를 봤을 때 그 가능성이 존재하는 이유는 지금 당신이 적절한 행동을 했을 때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라는 뜻이지 당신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될 겁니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많은 행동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그래서 많은 가능성의 상태가 존재하는 겁니다. 미래의 가능성의 상태가. 여러분들이 미래 명상했을 때 제가 많은 가능성 중에 하나를 봅니다 라고 예시를 들고 이 미래를 지켜내기 위해서 반드시 행동이 수반돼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래서입니다.
여러분들이 미래를 봤어요. 그 미래는 현실이 될 수도 있고 현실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 굉장히 큰 의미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전적으로 여러분들이 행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 오늘 씨앗을 심느냐 안 심느냐, 그 씨앗을 심어놓고 적절한 시간 동안 충분히 기르느냐 안 기르느냐, 그 차이예요. 그래서 미래의 가능성은, 미래 명상은, 여러분들이 꾼 예지몽은 의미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행동을 하실 건가요? 행동을 하실 거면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행동을 안 하실 건가요? 그럼 아무 의미 없는 개꿈입니다. 누구나 가능성은 가지고 있어요. 그 가능성을 본인이 간택해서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오늘 하루 씨앗을 심고 매일매일 그 씨앗을 나무가 될 때까지 길러냈는지 마는지, 그게 중요한 겁니다. 꿈을 꾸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 꿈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고를 투자할 수 있나요? 당신은 그 꿈을 데려올 준비를 충분히 하셨나요? 대가를 치르셨나요? 다른 게 자격이 아니라 그런 게 바로 자격입니다. 꿈을 꿀 자격은 없어요. 꿈을 이룰 자격은 있습니다. 혹시 내가 꿈꾸고 있던 것들을 누군가 이뤄서 배가 아프세요? 그 사람은 대가를 치른 겁니다. 그 사람은 꿈을 이룰 자격이 있는 겁니다. 나는 꿈을 꿀 자격은 있었을지언정 꿈을 이룬 자격은 아직 못 만들었던 겁니다. 이미 내가 쫓던 꿈을 이룬 사람과 자신에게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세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타고 태어나길 열등해서가 아닙니다. 그래서 꿈에 대한 과도한 기대로 현실을 부정하거나 외면하는 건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현재 없이는 미래도 없습니다. 현재에 발을 디디고 있지 않으면 미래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미래라는 곳에 점프를 해서 가야 되는데 점프를 하려면 땅을 디디고 있어야 돼요. 땅을 디디지도 않고 점프를 할 수는 없습니다. 현재 내가 얼마나 부족하든 얼마나 못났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준비 부족이고 미숙한 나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거기서부터 시작하지 않는다면 저 위에 비범한 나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내가 지금 현재 이런 상태라는 게 인정하기 너무너무 치욕스러워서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다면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쌓을 수 없을 겁니다. 허공에 벽돌을 쌓아서 성을 완성할 수는 없거든요. 지금의 여러분들로는 결코 꿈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꿈이겠죠. 여러분들이 꿈이라는 이름을 붙였을 만한 것들은 결코 자연스럽게 이룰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소망을 열렬하게 가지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이루려면 당연히 지금의 여러분들로는 부족하겠죠? 여러분들이 부족한 존재라는 뜻이 아니라, 문제 있는 존재라는 뜻이 아니라 그 꿈을 이루기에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자기의 부족함을 모르는 존재가 어떻게 성장할까요? 어떤 부분에서 뭐가 부족한지 모르는데 어떻게 채워나갈까요? 지금 이 순간 그걸 이루기에 완벽하지 않은데 어떻게 자기의 불완전함을 인정하지 않고 성장할 수 있을까요? 자기가 계속 완벽하고 이 꿈을 이루기에 아무 노력도 안 해도 바로 된다고 믿고 있으면 그 존재가 어떻게 자기의 능력을 갈고 닦고 쌓을 수 있을까요? 환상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초보자가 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지 않으면, 자존심을 포기하지 않으면 절대로 숙달된 능력자가 될 수 없으며, 자기의 꿈에 걸맞는 능력자가 될 수 없으며, 자기 꿈을 수령할 자격도 갖추지 못하게 됩니다. 꿈만으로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간절하고 사연이 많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꿈은 그런 사연 따위 봐주지 않습니다. 꿈은 인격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건 에너지 상태고 여러분들의 상태고, 가지고 싶으면 도달하세요. 가지고 싶으면 갖추세요. 변화하세요.
꿈을 쫓을 때 빠지는 함정 여섯 번째는요. 나를 부정하는 꿈과 나를 뜯어고치려는 꿈을 경계할 것. 여러분들이 자기 혐오를 너무 심하게 하고 자기 부정을 너무 심하게 하면 또는 그걸 외부에서 많이 당하면 여러분들 자꾸 착각할 수 있어요. 그냥 무조건 나랑 반대로 갈 수 있습니다. 컴플렉스를 채우기 위해서 내 꿈도 아닌 것들을, 약간 이런 거지. 내가 지금 너무 창피해. 창피하지 않은 내가 되는 게 꿈이야. 창피하지 않은 나? 지금이랑 정반대이지 않을까. 여러분들은 비범해질 수 있어요. 근데 다양한 방식으로 비범해질 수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꼭 나의 모든 특징을 다 부정하는, 나의 컴플렉스와 정반대되는 내 결핍을 채우기 위한 비범한 존재가 되려고 했던 건 아닌지 체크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건 건강한 꿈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자기의 초라함과 열등감과 자기 혐오로부터 도망치기 위해서 그 꿈을 붙잡는 거지 그 꿈을 사랑해서 그 꿈을 쫓는 게 아닙니다. 연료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연료는 수치심입니다. 그리고 그 수치심은 느끼기 싫습니다. 그 연료는 쓰기 싫습니다. 수치스러워서 그 꿈을 쫓는 사람은 그 꿈을 이루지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꿈을 이루는데 쓰는 연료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 혐오 때문에 쫓는지 즐거움 때문에 쫓는지. 플러스 파장의 감정을 연료로 쓰면 여러분들 쭉쭉 갑니다. 저항감 없이. 근데 마이너스 파장, 그래야 해서, 쓸모 있어야 돼서, 내가 너무 외로워서, 내가 너무 부끄러워서, 그런 연료는 불쾌감을 느껴요. 여러분들 이런 마이너스 파장을 느끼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근데 그런 동기로 그 꿈을 쫓았다면 계속해서 그 연료를 쓰면서 계속 그 감정을 느껴야 돼요. 누가 하루 종일 수치심을 느끼고 싶어해요? 그 꿈은 안 쫓습니다. 굉장히 건성으로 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의지가 박약하다면서 착각을 하겠죠. 아닙니다. 즐거움이 동기면 좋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더 좋습니다. 사랑하면 내가 즐기고 있다라는 걸 자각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즐기고 있거든. 사랑은요, 즐거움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덕질이라는 표현이 있는 거잖아요. 즐거움은 자기만족이고 사랑했을 때 우리는 자기만족으로 덕질을 합니다. 여러분, 자기의 꿈을 덕질하고 계신가요? 떠받들지도 말고 충성하지도 말고 너무너무 좋아서, 그거 자체로 좋아서 남들한테 자랑하지 않고 혼자서 신나서 덕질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이 아름다운 이 꿈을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어서 사람들한테 내 꿈을 공유할 생각을, 그런 꿈을 품으면서 영업을 할 생각을 하면서 내 꿈을 덕질하고 있나요? 그게 가장 건강한 방식입니다. 꿈은 자기만족이지만 결국 공유돼야 하는 것, 호응받으면 좋은 것. 여러분들의 꿈은 어떤가요? 공유할 수 있는 꿈인가요? 덕질할 수 있는 꿈인가요? 여러분들의 결핍으로부터 비롯된 꿈은 아닌가요? 그런 꿈들은 가차없이 버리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이루어지지도 않거니와. 일곱 번째, 나의 선택이 아닌 타인의 가치관과 판단에 의해서 생겨난 꿈을 구분할 것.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이런 사람이 돼야지, 이런 직업이 좋다. 왠지 내 주변 친구들이 늘씬하고 아름다운 여자로서 사랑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막 자기를 가꾸는 걸 보면서 왠지 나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왠지 나도 대기업에 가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의 선택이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요. 그때 어떻게 구분하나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심장으로 구분한다고. 스스로한테 물어보세요. 왜 이러고 싶은데? 여러분들 마음속에 영 점 일 초 만에 반사적으로 무슨 대답이 들리는지 보세요. 그때 부정적인 멘트, 부끄러워서, 이런 난 별로여서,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아서, 모호하거나 부정적인 멘트면은 다른 사람들의 입김이 작용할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간혹 멋지잖아, 이런 경우에는 몇 번 더 물어봐야 돼요. 왜 멋진데? 그냥 이러니까. 왜 그냥 멋진데? 사람들이 어쩌고가 나오면 그것도 입김이 작용한 겁니다. 근데 거기서 내 내가 느끼기에 이게 멋지잖아. 나는 전부터 이런 게 로망이었어. 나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었어. 근데 그 주어가 나잖아요. 내가 꼬치꼬치 물어봐도 그냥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런 거면은 나의 기호에 의해서 선택한 겁니다. 또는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안 가도 돼요. 자, 심장에 손을 얹고 눈을 감고 물어보세요. 자, 이 목표를 떠올렸을 때 두근거리나요? 설레나요? 와, 너무 행복하다 이런가요? 그런 자신이 완전 멋지게 느껴지나요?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인정해주지 않아도, 자, 여기서 많이 갈릴 거예요. 아, 인정 안 해주면 좀 그건 입김이 작용한 겁니다. 내가 좋아서가 아니라 인정받고 싶어서 쫓는 꿈이에요. 인정욕구 수업을 들으세요. 정화가 많이 안 되신 분들은 심장의 시그널로 구분을 하기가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정화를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카페의 자료들을 통해서 규칙을 지킨 상태에서 했을 때 전제합니다. 여러분들 영혼학교 수업, 감정학교 수업 열심히 꾸준히 들으시는 거 너무너무 멋져요. 근데 이걸로는 절대로 여러분들 안에 있는 정화가 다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고 관념이 교체가 되긴 하겠지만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감정들 쌓인 것들은 혼자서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근데 그냥 제 수업만 들었을 때 자꾸 정화가 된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정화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안 되는 부분도 반드시 남아있어요. 특히 어떤 부분에서 많이 남아있는 거냐면 제 수업을 들었는데 제가 하는 말에 있어서 흥, 판도라님 아무것도 모르면서 흥, 그건 아닌 것 같아. 뭐 이렇게 왠지 모르게 저항감이 느껴질 때, 왠지 모르게 이 수업에 자꾸 거부감이 느껴질 때 그 주제에 대해서 정화할 게 많다는 뜻이에요. 그럼 반드시 따로 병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어떤 수업이든 약간의 그런 거부감은 조금씩 느껴질 거예요. 쌓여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 수업을 진행하는 거거든요. 안 쌓여있는 건 진행 안 하거든요, 제가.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꿈을 공유하거나 공감받거나 응원받으려는 심리를 경계하세요. 여러분들의 꿈을 언젠가는 공유해서 사람들의 호응을 받는 건 알겠지만 아까 말했죠. 의미부여하지 말라고. 이걸로 사랑을 받을 테야. 이걸로 나의 존재를 인정받고 싶어. 이거 위험합니다. 인정욕구 수업 다시 들으세요. 안 들으신 분들은 반드시 들으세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자꾸 꿈하고 인정욕구하고 같이 가면은 진짜 위험합니다. 멘탈이 너무 연약해져요. 무슨 거의 갓난쟁이가 돼. 누가 인상만 찌푸리고 누가 댓글 안 달아도 상처를 받아요. 왜? 이 꿈이 그냥 꿈이야? 이 꿈은 나의 존재 가치를 증명시켜줄 나의 분신이라고. 내가 얼마나 사랑스러운 사람이고 얼마나 쓸모가 있는지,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도 될까요? 이딴 걸 왜 사람들한테 허락받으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제가 살아갈 가치가 있을까요? 이런 것들을 자꾸 그 꿈에 의미부여를 한 다음에 나의 하나의 분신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내보여. 그러니까 이런 나의 분신을 사람들이 그냥 스쳐 지나간다. 그걸로도 상처인 거예요. 심지어 저 사람은 저만큼 사랑받고 호응받는데 나는 이만큼밖에 호응을 못 받는다. 그럼 상처인 거야. 이게 그냥 철저하게 비즈니스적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니즈를 채워주고 그 사람들의 워너비를 충족시켜줘서 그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 돼서 호응을 받는다는 비즈니스적인 관계는 생각 안 하고, 내가 그 정도로 쓸모가 없다고? 난 살아갈 가치가 없는 건가? 막 의미부여를 하니까. 이 의미부여를 하니까 공유를 하고 싶은 거예요. 또 내가 얼마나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 확인해야지, 올려봐야지, 이게 아니라 나 이거 너무너무 사랑하고 이걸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내 노력이 얼마나 효과적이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어. 잘 안 먹히면 더 보강을 해야지. 잘 먹히면 너무너무 기쁘겠다. 이러면서 공유하는 거랑 은근히 기대하면 사람들이 날 사랑해줄까? 나는 나 혼자만을 위해서 이것들을 열심히 노력했지만 내 나름대로 뚜각뚜각 했지만 사람들이 다 알아줄 거야. 내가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님이 진심인지 아닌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니즈를 얼마나 채워줬는데. 어, 어떻게 그런 말을 본인한테 소중한 꿈이지 남들한테 안 소중하다고. 누군가한테 호응을 받고 싶다면 철저하게 비즈니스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불안하고 우울한 상태에서 저파장의 것들에 집중하고 있다면, 여러분들 마음이 보내는 주파수가 굉장히 낮다면 여러분들은 안 좋은 방향으로 변화하려고 할 수도 있어요. 변화한다기보다는 좋은 변화의 가능성을 자꾸 거부하겠지. 난 이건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준비가 안 됐어. 힘들 거야. 어쩌고저쩌고. 근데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지금 이 순간에 이 세상의 호의의 마음을 열고 새로운 변화의 흐름의 마음을 열고 내가 사랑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다면 그 변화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아주 유리하고 좋은 선물 같은 변화일 거예요. 내 인생의 좋은 변화 앞에서 너무 주저하지 마세요. 기다렸다는 듯이 두 팔을 벌리세요.